독재 정권 하에서 민중의 지팡이가 아닌 군부의 방망이가 되는데 한몫을 했던 치안본부를 경찰국이라는 이름으로 신설해서 경찰 권력을 장악하고 이를 정권에 활용한 윤석열 정권. 다행히도 이재명 정부가 법적, 민주적 정당성이 없는 경찰국을 폐지를 하고 다시금 국민의 경찰로 되돌리는 일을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지난 2022년 경찰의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보장해야 할 헌법적 가치를 짓밟고 법률적 근거도 없는 위법한 시행령으로 경찰국을 졸속적으로 신설해서 권력의 하수인으로 돌려놓겠다, 이런 시대착오적 시도를 감행했던 윤석열 정권이었습니다. 과거 행안부의 전신이었던 내무부 시절에 장관의 사무에 치안이 명시되어 있던 것이 1990년 12월에 삭제가 되고 1991년 경찰청법이 제정되면서 경찰은 외청으로 독립된 이유는 군사독재 시절 경찰이 정권의 편에 서서 시민들을 탄압했다라는 지적과 무엇보다 1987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계기로 해서 경찰의 정치적 독립성에 대한 국민적 요구가 커져감에 따라 내무부 장관을 통한 권력의 개입을 차단하는 개혁 조치의 일환으로 분리가 됐던 것이죠. 그렇게 민주화 이후 피로 쌓아온 이 경찰의 독립성, 문민 통제의 원칙을 정말 그 뿌리채 흔들어버리면 물론이고, 경찰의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서 용기를 내서 목소리를 냈던 당시 류삼영 총경을 비롯해 이에 반발하는 총경회의 참석자들은 그 대가로 징계와 유배성 발령을 받기도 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킨 자에 대한 탄압 행위가 버젓이 일어났던 윤석열 정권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재명 국민주권정부가 출범함에 따라서 이제 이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경찰청이 경찰국을 폐지하는 것을 공식화하고 경찰국 신설에 반대했던 경찰관들의 명예회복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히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이자 윤석열 정부의 민주주의 훼손에 맞서 대한민국의 법치와 헌정 질서를 회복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철학이 반영된 이번 조치로 정권의 개, 견찰이 아니라 국민의 경찰, 민중의 지팡이로서의 경찰로 다시금 거듭나 민주적 통제를 회복하고 헌법 정신을 되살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리라 기대가 됩니다.